나는 우연한 기회에 형수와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사람이다. 이 일은 내 아내도 형도 모른다. 이 비밀을 무덤까지 가져가기로 약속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나는 중학교 때 취미로 수영을 배웠다. 우리 집은 늘 시끄러웠다. 아버지는 사업으로 늘 바빴고 엄마는 우리 삼형제를 돌보는데 신경 썼다. 남자아이 셋만 키우다 보니 여린 엄마의 목소리는 어느새 저음이 되었다. 나는 이 형제 중 막내이다. 형은 모범생이었는데 나는 공부하는 것을 싫어했다. 우리 부모님은 바쁜 상황에서도 계곡으로 바다로 열심히 놀러 다녔다. 운동신경이 좋으면 나머지 기능도 따라 올라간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던 것 같다. 물이 무서워서 뜨지도 못하던 형들과는 달리 물속에서 노는 것이 제일 재밌었던 나는 일주일에 2번씩 수영을 배웠다. 그리고 시간 나는 대로 주말에 자유수영을 다녔다. 그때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있었는데 결혼한 지금도 잘 만나고 있다. 나는 그 친구와 비슷한 시기에 결혼하고 아이도 비슷한 시기에 낳았다. 우리 둘 다 아들을 낳았고 아내가 친구를 만나러 갈 때 아들을 데리고 친구와 놀러 가기도 했다. 우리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박물관, 공원 등을 검색해서 같이 놀러 다녔고 아내에게는 자유를 줄 수 있으니 정말 좋은 아빠라고 자부했다. 우리는 부부 동반으로도 잘 만났다. 아이 엄마들은 금세 친해졌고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키즈카페도 함께 다녔다. 와이프들은 고향이 같은 지역이라는 이유로 쉽게 친해졌다. 이렇게 무난하게 잘 살고 있던 어느 날 친구가 한 가지 제안을 했다. 와이프가 아이를 데리고 친정에 다녀온다고 하는데 우리 와이프도 같이 친정에 가면 좋을 것 같다는 것이었다. 아내에게 물어보니 좋은 생각이라면서 3박 4일간 친구 와이프 차를 타고 아이와 친정에 다녀오겠다고 했다. 아내 친정 주변에는 계곡도 많고 실내 놀이터도 있어서 아이 데리고 다니기 좋은 코스가 많다고 하면서 말이다. 친구는 이 기회에 우리도 남자끼리 여행을 가자고 제안했다. 나는 그러지 말고 여자들이 잘 가는 호캉스를 가자고 했다. 우리처럼 가정에 충실한 아빠들이 어디 있냐며 우리도 호캉스 가서 실컷 수영하고 놀자고 했다. 친구는 그것도 좋은 생각이라고 하며 시내의 한 특급 호텔을 예약했다. 남자 둘이서 호텔에 가니 할 일이 없었다. 저녁을 사 먹고 나이트클럽에 갔다. 그곳에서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다. 친구는 여자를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대학 때 연애도 많이 해본 녀석이었다. 아이 낳고 마음 잡고 사는가 싶더니 이 녀석이 부킹을 하고 싶다고 하는 것이었다. 내게 저쪽 테이블에 분위기 좋은 아줌마들이 있는데 합석하지 않을래? 하고 물었고 나는 그래, 가볍게 술만 마시고 일어나자고 했다. 잠시 후에 친구는 웨이터를 불렀고 조금 후에 맞은편 테이블에 앉은 여성 두 명이 우리 자리로 왔다. 그런데 나는 너무도 놀라고 말았다. 눈앞에 형수님이 서 있었기 때문이었다. 우리 둘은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못했다. 친구는 기호야, 내가 아는 사람이야. 나는 순간 뭐라고 대답할까 하다가 응 하고 대답했다. 친구는 무슨 사이냐고 물었고 차마 우리 형수님이라고 말할 수 없어서 거래처 직원인데 몇 번 본 적 있어 라고 대답했다. 나는 이런 자리에서 형수를 만났다는 것에 대해 많이 놀랬다. 형님에게 듣기로는 형수님도 2박 3일간 친정에 간다고 들었고 나는 아내에게 친구와 호캉스를 간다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데 호텔 나이트클럽에서 이렇게 딱 마주치다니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감이 오지 않았다. 형수님의 친구는 눈치도 없이 우리 집안일 다 하고 나온 거예요. 이것도 인연인데 오늘 밤 즐겁게 놀아봐요 라고 하는 게 아닌가. 형수는 아무 말도 못하고 맥주잔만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형수님의 친구는 내가 몇 달 전에 이 친구한테 애들도 컸으니 놀자고 한번 데려왔는데 요즘은 친구가 더 적극적으로 나와요.
이 친구 남편이 얼마나 자상한데요. 친정 할머니가 아프시다고 하니 얼른 다녀오라며 용돈도 챙겨줬대요. 그런데 이 계집애가 거짓말만 늘어서 이런 데 나오고 말야. 호, 형수님의 친구는 안 해도 될 말을 스스럼 없이 다 했고 형수님은 볼이 빨개졌다. 나는 형과 사이가 무척 좋다. 회사 위치도 가깝고 집도 가깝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 식사를 하기도 한다. 얼마 전에 형수님의 할머니가 잘못 넘어지셔서 수술을 하셨다고 들었다. 그런데 형수님은 친정에 간다고 하고 나이트클럽에 왔다니 너무 실망스러웠다. 나는 형수님이라고 밝히지도 못하고 거래처 직원이니 조용히 호프 한잔 하겠다고 하고 자리를 빠져나왔다. 친구는 말 많은 아줌마와 좋은 시간 보내고 싶다며 내게 살짝 윙크를 했다. 형은 나보다 5살이 많다. 우리 형제는 정말 끈끈하다. 내가 결혼 전에 잠시 일자리가 없었을 때 형이 한 달치 생활비를 줘서 고맙게 쓴 적이 있다. 형은 결혼을 일찍 해서 아이들이 초등학교 고학년이다. 형의 아이들이 우리 집에 와서 우리 아들과 놀아줄 때도 있었고 와이프와 형수 사이도 꽤 좋은 편이다.
여러분은 썰이모의 영상을 재미있게 듣고 계십니다.
작년에 어머니가 암으로 세상을 떠나실 때 형수가 엄청 애썼다. 어머니가 퇴원하고 형 집에 모셔와서 죽을 끓여주고 운동시켜드리고 어머니의 회복을 위해 애썼다. 우리 아이는 갓난아이였기 때문에 어머니를 직접 모시지 못했고 간식거리 필요한 용품을 사서 매일 형 집에 갔다. 형수님은 누가 봐도 착했고 참한 여자였다. 그런데 요즘 거짓말을 하고 나이트클럽에 오다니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감이 오지 않았다. 형수는 지방에 내려간 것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묵은 호텔의 방을 잡아줬다. 형수는 혼자 들어가기 무섭다고 했고 나는 함께 동행하기로 했다. 형수에게 오늘 밤 편히 주무시고 집에 일찍 들어갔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나오려고 하는데 형수는 이렇게 가면 자기가 불안해서 잠도 못 잘 것 같다고 했다. 오늘 일에 대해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같이 상의하자며 제발 나가지 말라고 매달리는 것이었다. 형이 알면 자기는 바로 이혼당할 것 같다고 했고 도련님도 동서에게 친정 다녀오라고 하고 나이트에서 부킹을 한 것은 떳떳하지 못한 것 아니냐고 했다. 형수에게 앞으로 형에게 거짓말하고 나오지 말라고 했다. 사람이 언제 어디서 죄를 짓더라도 다 발각되게 되어 있으니 가정에 충실하자고 말이다. 그리고 나는 소파에서 잠을 자기로 했다. 그런데 형수가 신경 쓰여서 잠을 잘 수가 없었다. 형수도 잠을 못 이루는 눈치였다. 사실 형수를 안 것은 내가 먼저이다. 내가 고등학교 때 형수님은 내 과외 선생이었다. 형수 덕분에 마음 잡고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었다. 그리고 대학에 입학하고 형수님에게 전화해서 좋아한다고 고백하려고 했다. 강이 보이는 레스토랑을 예약해서 형수를 만났다. 그때 형수의 손에는 이미 커플링이 끼워져 있었다. 형이 형수와 이미 사귀고 있었던 것이었다. 내 공부에 방해가 될까봐 가족들은 그 사실을 비밀로 하고 있었던 것이었다. 내 이상형이었던 형수님을 형에게 뺏겼다는 생각에 한동안 마음이 힘들었다. 하지만 형은 형수와 너무도 잘 살고 있었다. 형수는 그때 큰 침대에서 혼자 자는 건 너무 쓸쓸하다며 내게 힌트를 줬다. 우리는 그날 함께 했고 형수는 형은 사실 아이들에게만 신경 써요. 나를 외면한 지 벌써 6개월이나 되었어요. 라며 외롭다고 고백하는 것이었다. 나는 밤새도록 형수 옆에 있었다. 아침이 되자 형수님한테 고백하려고 했는데 이미 형이랑 만나고 있다는 걸 알고 내가 얼마나 울었는지 알아요? 라고 말했고 형수는 전혀 몰랐다고 했다. 이렇게 건강한 남자인 줄 알았으니 앞으로 조심스럽게 만나보자고 제안했다. 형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우린 그날 이후로 틈날 때마다 만나고 있다. 배우자에게는 미안하지만 첫사랑과 만남을 갖게 된 요즘 콧노래가 절로 나온다.